하나님이 세우셨다. 근데 삼갈에게는 이 이야기가 없습니다. 한 가지 적용이 가능합니다. 때로 하나님이 나를 이 일에 세우셨다라는 확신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상황을 몰아가시면 믿음으로 감당하면 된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, 확신을 가지고 모든 걸 감당할 수 없습니다. 모든 계획 안에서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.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모시면 여러분, 우리는 순종해 가는 것입니다. 한편 삼갈이 당시 가지고 있는 무기, 소 모는 막대기뿐이었습니다. 즉 그는 사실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할 자격이 없었다라는 거예요. 능력도 없었다라는 거예요. 그냥 하나님이 역사의 현장에 그를 어느 날 세워주셨고 거기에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먼저 그를 믿어주셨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 작은 믿음을 내보였을 뿐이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삼갈 입장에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는요, 이 순간에 600인과 싸워야 되는 이 순간에 불리한 자기 조건을 내세우면서 이 상황을 모른 채 할 명분이 자기에게 충분히 있었다고요.